안녕하세요 여러분, 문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렌즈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어요. 일단 우선적으로 제 인생 렌즈, 제가 워낙 또 혼혈 렌즈를 엄청 엄청 좋아하고 어디 특별한 데 안 가도 제가 렌즈가 다 혼혈 렌즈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혼혈 렌즈 말고 다른 렌즈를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워낙 혼혈 렌즈를 좋아하고 그리고 약간 좀 혼혈 렌즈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렌즈 전체 종류가 다 진짜 눈에 확 튀고 평상시에 끼기에는 또 너무 좀 부담스럽고 딴 데 갈 때 무조건 안경을 껴야 하는 상황인데 제가 몇 달 전에 2+1 한 달 행사를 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사게 된 렌즈인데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렌즈입니다. 이 렌즈가 진짜 너무 좋아서 약간 찾아보니까 많은 유튜버분들도 약간 지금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렌즈가 무엇보다 잘 어울린다는 말을 많이 들었던 렌즈예요. 이게 제 눈 색깔 같으면서도 약간 좀 눈을 환히 밝혀주는 그러한 그래픽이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한 8시간 나갔다 온 상태거든요. 약간 이물감이 들 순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2만원이거든요. 비비링 브라운이라는 제품인데 가격 대비 정말 좋은 렌즈이긴 하지만 제가 보통 혼혈 렌즈를 끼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통 4만원대, 3만원대 렌즈를 착용을 했을 때보다 확실히 약간 이물감이 약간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정도 이물감이면 정말 참을만 합니다. 그 다음 렌즈는 제가 아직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공개를 안 했어요. 약간 사심이 있는 렌즈이긴 한데 진짜 그래픽도 너무 이뻐서 샀고 이번 렌즈는 바로 <laughs> 이거입니다. 사실 BTS랑 방탄소년단이랑 MTPR 여기가 렌즈 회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콜라보를 한다고 해서 사왔어요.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안 사고 두 번째로 제품이 나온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살까 말까 했었는데 마침 얘랑 1+1으로 렌즈 하나를 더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18,000원이에요. 권장 착용 주는 2주인데요. 한 달까지 착용이 가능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요새 브라운에 꽂혀있기 때문에 이것도 브라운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안에 포토카드가 있다고 해요. 아마 이게 팩부터 태용이 오빠가 나와가지고 아마 안에도 태용이 오빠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함께 개봉해보려고 사실 제가 어저께 샀는데 하루 참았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함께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 포토카드 있어요. 여기 안에 이거 포토카드인 것 같은데?
응? 이렇게 검은 봉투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를 열면 될 것 같아요. 우와! 투명이에요, 투명. 아, 투명이빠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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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보이세요? 대박인데요? 우와, 우와. 이쁘죠? 저는 마음에 듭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요 사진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렌즈가 이뻐요. 그래서 제가 렌즈를 좀 고민했던 게 정말 이쁘거든요. 저는 사실 핑크색, 브라운, 그레이 렌즈 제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브라운을 사봤는데요. 요거 브라운. 사실 브라운을 산 이유가 핑크색이랑 별로 그렇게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확실히 끼면 또 다르겠죠? 근데 저는 약간 브라운이랑 핑크랑 별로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브라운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그래픽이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약간 좀 점점점점점점 이게 약간 좀 많은 것 같고 초록색도 보이고 보라색도 보입니다. 솔직히 이걸 끼면 브라운 색상이 나올지 약간 의문이긴 한데 약간 혼혈 렌즈식으로 나온 렌즈인 것 같아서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응? 이게 브라운인가요, 여러분? 아, 밝은 브라운. 역시 제가 예상했던 대로 약간 핑크기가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요런 식의 렌즈입니다. 확실히 여러분들이 화면에 봤을 때 핑크색이 좀 많이 돌지 않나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발색이 나오는 렌즈입니다. 제가 사실 기대했던 것보다는 확실히 발색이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 오, 완전 황해 보이죠? <laughs> 일단 그 다음 렌즈는 렌즈 두 영상 있잖아요. 그 둘 중에 하나를 제가 그 골드 시리즈를 리뷰한 적이 있거든요. 그 렌즈에서 나온 건데 아쿠아 골드 색상입니다. 확실히 골드 시리즈는 정말 다 착용감이 좋고 그리고 훌라 형상, 그리고 진짜 오랜 시간 착용을 해도 약간 인공눈물 몇 방울 떨어뜨려주면 다시 정말 원래 끼던 몇 시간 전에 끼던 상태로 다시 돌아오거든요. 진짜 제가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정말 골드 시리즈 모두 다 이쁩니다. 특히 라벤더 골드랑 요 아쿠아 골드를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은 좀 매장에 가셔서 혼혈 렌즈 덕후라면 한 번쯤은 껴봐야 할 그러한 렌즈입니다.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실 지금 심포니 브라운이 있고 심포니 그레이가 있어요. 심포니 브라운을 착용을 해봤을 때 아마 그레이랑 착용했을 때랑 똑같지 않을까요? 지금 일단 그레이는 안 뜯은 상태이고 브라운은 지금 뜯은 상태이거든요. 브라운 먼저 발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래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곁에는 약간 좀 검정색이 돼 있고 안에 보면 약간 브라운식으로 돼 있거든요. 확실히 진짜 이것도 혼혈 렌즈 못지않게 너무 티가 나는 렌즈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렌즈를 잘 착용하고 다니진 않습니다. 제가 워낙 혼혈 렌즈 아니면 비비링 같은 딱 제 동공에 맞는 사이즈를 좋아해요. 산지 일주일 됐거든요. 두 번인가 착용을 해봤습니다. 그래도 저는 렌즈를 좀 많이 바꿔서 끼고 다니는 편인데 비비링이 요새 좀 너무 좀 자주 끼고 다녀서 약간 이걸 안 끼고 다니는 걸 수도 있는데 약간 좀 그래픽이 크다. 그래픽이 크지만 어느 정도 혼혈 렌즈 느낌을 줄 수 있는 렌즈를 찾고 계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렌즈입니다. 네, 제가 지금 그레이 한쪽을 껴본 상태이거든요. 제가 지금 심포니 거는 처음 껴보는데 사실 요거 약간 사진에서 봤을 때도 약간 블루기? 약간 좀 파란색 끼가 좀 많이 돌거든요. 확실히 제가 지금 좀 뜯었을 때 의아한 게 이거 보이시나요? 파란색이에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가면 빨강색이 있긴 한데 그레이라고 쳐도 약간 좀 애매한 색깔인 것 같아요. 블루기가 좀 많이 나는데 마저 한쪽 끼고 리뷰해볼게요. 확실히 파란기가 느껴지지 않나요? 저한테는 약간 그레이라기보다는 파란색에 좀 가까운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사람 눈마다 좀 다르긴 해요. 심포니도 약간 좀 많이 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번 사봤는데 이게 그레이라는 색상인데 그레이끼는 확실히 못 느끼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눈에는 블루 그레이? 약간 그 정도의 발색인 것 같아요. 그래도 렌즈 자체는 정말 너무 이뻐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심포니도 착용감이 그렇게 엄청 나쁘지 않은 제품이거든요. 약간 4시간? 4시간이 약간 좀 지나면 아프긴 한데 그것도 또 인공눈물 넣으면 또 괜찮아지거든요. 그래픽도 이것도 약간 좀 큰 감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제 눈도 확실히 좀 꽉 차 보이는? 이렇게 저희가 렌즈 리뷰를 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렌즈를 여러분들이 사시는데 도움이 조금이나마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